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 뜨거운 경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 미디어석도 꽉 차 있어요.
네.
기자들도 많이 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미 뭐 경기장은 달아오를 대로 달아오른 것 같아요. 경기도 아주 화끈하고 뜨거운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연결받는 루크먼, 틸레만스 움직입니다. 살짝 뛰었습니다만 낮았습니다.
아, 살짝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도 좋았습니다.
실패입니다. 자, 동료를 기다려줄까요? 그냥 갈까요?
자, 동료와 함께할 기회입니다.
열렸습니다. 부담 없이 공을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오늘 같은 날이면 키퍼 샤워 안 해도 되겠어요. 스로인 공격. 연결받는 루크먼, 유리 틸레만스, 아이유. 중원 미드필드 지역에 동료가 있습니다. 자, 해리케인, 키엘리니 움직입니다. 유리 틸레만스. 벨기에의 중앙 미드필더 유리 틸레만스 안정적이 들어갑니다. 제이미 바디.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했죠?
네.
네, 마지막 패스가 결국 골이다. 그런 축구계의 진리를 보여줬어요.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공격 지원 선수를 찾아보는 마르키시오, 마리오 만주키치.
아,
조기회 골망을 가릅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장군 멍군이죠?
일 대 일로 맞선 상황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축구입니다. 어, 지금은 뚫렸으면 완전한 골 찬스가 될 뻔했는데 옵사이드에 적발되고 말았습니다.
야, 정말 아슬아슬한 그 상황이었네요.
그러네요.
네, 저것을 또 과감하게 든 부심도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때렸어요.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드리블이 좀 무리였습니다. 압박이 워낙 좋았거든요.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마튀디 패스가 끊겼습니다. 공 잡는 칠웰. 부담스러운 공격수입니다. 바디. 바르짤리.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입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인 호날두. 하지만 우리나라 경기장에서는 환호를 받지 못할 겁니다.
네, 조금 그런 분위기가 됐지만 여전히 세계 축구계에서 호날두의 존재감은 살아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리는 제이미 바디. 키엘리니 움직입니다. 알렉스 산드로 공 잡습니다. 엔진의 역할을 해주는 블레즈 마튀디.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패스워크는 굉장히 유려했습니다만 결과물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패스 횟수에 비해서는 너무 허무한 결말이네요.
자, 대기심이 삼 분 인저리 타임을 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예상됐던 인저리 타임 삼 분이죠.
마르키시오, 낭팔리스 맨디 적절하게 넘겨줍니다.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감독들의 눈빛도 좀 달라진 것 같고요. 선수들도 몇몇은 유니폼을 갈아입고 나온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유니폼도 새로 갈아입고 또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후반전에 임하는 것 같습니다.
마르키시오인데요. 호날두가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레오나르도 보누치. 레오나르도 보누치, 카테나치오의 핵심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빌드업에도 능하고 상당히 지능적으로 수비를 할 줄.
열렸습니다. 한 골 앞서 나갑니다. 후반부터 전반까지의 연결 작업이 대단했던 골입니다.
야, 정말 훌륭한 속공입니다.
네,
저런 장면은 훈련량이 많지 않으면 불가능하거든요.
경기를 재개합니다. 이 대 일입니다. 자, 중원을 거칠 필요가 있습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슛! 아, 이건 골키퍼가 막을 수 없는 골입니다.
야, 정말 이런 맛에 축구 보죠. 자, 이 바로 실점이네요. 이러면 오히려 조금 전에 득점을 안 했을 때보다 분위기가 더 안 좋아지거든요.
대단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아, 대접전입니다. 아, 골키퍼 조금 아쉽습니다. 슈팅을 쳐낸다는 것이 상대팀 발 앞에 갖다 주는 골이 됐어요.
틸레만스, 바디, 키퍼가 달려나와서 막아냅니다.
네, 정말 빠른 타이밍에서 나와서 각을 좁혔죠.
마르키시오인데요. 보누치 움직입니다. 아, 패스 좋네요. 태클, 크로스를 위험에 방지합니다. 보누치입니다. 알렉스 산드로 공 잡습니다. 근처에 동료 선수가 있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아하, 이 수비 밸런스가 너무 엉망이네요.
마르키시오! 지금은 미스가 나오는군요. 하지만 동점 상황을 깨기 위해서 선수들이 노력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일 때는 결국은 저런 실책 하나하나가 차이를 만들어내거든요. 자, 이런 팽팽한 경기에서는 기회 하나하나를 잘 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데실리오 상대 수비를 부담스럽게 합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아이유, 낭팔리스 맨디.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좋은 찬스예요.
바디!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마르키시오. 자, 디발라. 마르키시오인데요. 보누치.
칠웰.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집중해야 되는 시간, 코너킥 기회. 디발라의 볼터치. 만주키치. 뛰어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삼 분 더 뛸 수 있습니다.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자, 보누치. 가로채기 예측 좋았습니다. 바디의 공간. 전후반 구십 분 경기가 종료됩니다. 연장전 전반전을 시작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패스를 돌려줍니다.
네, 다시 시야가 확보된 선수에게 갔어요.
자, 좋은 상황이에요.
아, 잘 만들면 됩니다.
위험한 공격수 디발라. 오늘 패스가 돋보이는군요. 자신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수가 없네요. 오늘 다른 동료들 움직임 확인하고 정확하게.
자, 공 슈팅! 아, 리드를 잡으려는 노력을 해봤는데 이게 무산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특히 이런 팽팽한 상황에서는 결국은 실책 싸움이거든요. 자, 이런 팽팽한 시속 게임에서는 집중력이 중요합니다. 찬스 하나하나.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낭팔리스 맨디. 좋은 기회! 선방입니다. 다이빙 터치. 골키퍼 막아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 케인 크로스 올립니다. 아, 정말 공 한 장 차이로 벗어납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이제 쉬는 시간 없이 진영만 연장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이제 십오 분 남았습니다. 공 잡았습니다. 호날두. 자, 파이널 서드 진입하나요?
네, 기회죠.
네, 역시 아군 진영에서는 이런 깔끔한 태클 필요합니다. 택. 주심 반칙 선언합니다. 프리킥.
자, 이 위치에서의 프리킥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요? 아이유. 좋은 판단, 좋은 위치 선정, 인터셉트합니다. 공 잡는 캉테. 자, 이런 거 하나하나가 이제 기회로 만들어지죠.
그렇습니다. 하나하나 조립을 잘 해야죠.
깔끔하고 아름다운 개인기를 보여줍니다. 때려야죠. 슛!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공을 빼앗아옵니다.
아, 좋은 타이밍의 태클이네요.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슛! 균형추를 무너뜨릴 수 있는 슈팅이 벗어납니다.
자, 찬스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길 필요가 있죠. 특히 이렇게 팽팽한 경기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인저리 타임 이 분이면 순식간에 끝납니다.
그렇습니다. 아, 인저리 타임 상당히 짧네요.
자, 결국은 승부차기 첫 번째 키커가 나섭니다. 성공입니다. 대담하게 중앙을 선택했습니다. 들어갑니다. 페널티킥 성공. 잘 찼습니다. 아, 부담이 컸을 텐데요. 성공입니다. 슈퍼 세이브입니다. 선수가 좀 떨고 있어요. 역시 승부차기 부담감이 보통이 아니죠. 잘 찼습니다. 승부차기 성공. 들어갑니다. 페널티킥 성공. 자신감이 좀 부족해 보이는데요. 페널티킥 침착하게 차야 합니다. 잘 찼습니다. 아, 부담이 컸을 텐데요. 성공입니다. 부담감이 장난이 아닐 텐데요. 하지만 이 킥은 반드시 성공해야 됩니다. 잘 찼습니다. 승부차기 성공. 자, 지금의 승부차기 키커와 골키퍼 모두에게 너무나 중요한 순간입니다. 들어갑니다. 경기 끝납니다. 승리로 장식합니다.
네, 아주 긴장됐을 텐데 마무.